뚜루뚜루뚜 뚜루뚜뚜루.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. 드디어 평정 수투 시즌 투가 출판되었습니다. 이게 여러분들이랑 제가 같이 언박싱을 하려고 했거든요. 근데 제가 오늘 외부 일정이 있어서 사무실에 출근을 좀 늦게 했어요. 그랬더니 저희 연구진분이 이미 오픈을 해놨더라고요. 그래서 아 이게 여기 앞에서 딱 개봉하고 싶었는데, 사실 저도 그렇거든요. 여러분들도 그렇겠지만 책 사면 그 올 때까지 기다려지는 좀 설렘이 있잖아요. 책뿐만이 아니라 뭔가 택배 시키면 뭔가 얼른 도착했으면 좋겠을 것 같고 그러잖아요. 저는 사실 얼마나 그렇겠습니까, 여러분. 그냥 본인이 주문한 책만 생각해봐도 그런데 제가 직접 만들어서 진짜 피땀 흘려서 맨날 밤새가면서 우리 연구진분들과 함께 만든 이 책을 얼마나 맨날 기대하고 있겠습니까? 근데 이제 언박싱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됐네요, 여러분. 그래서 일단 한번 꺼내보겠습니다. 책을 받으면 이렇게 딱 표지 어때요, 여러분? 너무 멋지지 않아요, 여러분? 이렇게 책을 딱 받으면 이렇게 wrapping이 딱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이 wrapping을 뜯으시면 돼요. 요거 뜯으시면 되는데, 제가 여기 수투 시즌 원이랑 얘는 수원 시즌 원 이렇게 두 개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러다가 여기 수투 시즌 투가 이렇게 나와. 그리고 우리의 최초의 책인 다정까지 이렇게. 지금은 이렇게 네 권이 나와 있죠, 여러분. 이렇게. 아! 아무튼 이렇게 네 권이 나와 있고, 요거를 뜯으시면 돼요, 여러분. 뜯으시면, 이렇게 뜯으시면 표지 너무, 너무 예쁘지 않나요, 여러분? 저희 다정북스의 컨셉이 심플이에요, 심플. 그래서 항상 저희는 명조체로 이렇게 딱 글씨를 이렇게 가운데 딱 심플하게 글씨만 딱 적는데요, 여러분. 이게 지금 보시면 빛나지 않아요, 글씨가? 이게 박이라고 해서 금박이에요. 이게 여러분 상당히 비싸요. 그래가지고 일반 <laughs> 책들에서 잘 안 써요. 금박 쓰는 책들 거의 없거든요. 근데 제가 너무 예쁜 표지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서 이렇게 빛나는, 얘도 봐요, 이렇게 빛나잖아요. 그쵸? 빛나죠? 금색으로. 이런 표지 만들고 싶어서 돈 많이 썼습니다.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그런 거대 대기업 분들이나 일타 강사분들이 하시는 그런 인쇄소에서 인쇄했으니까요. 이렇게 시즌투가 되어 있고, 그리고 시즌투는 여러분 정말 좀 두꺼워요. 해설이랑 합치면 분량이 이 정도 되거든요. 두께가 이 정도 되는데 페이지만 해도 본문이 이백사십 페이지고 해설이 백삼십 얼마 되거든요. 그래서 본문이랑 해설이 이렇게 정말 두껍다. 사실 이게 시즌 원 본문이랑 비교하면 거의 약 분량이 한 일 점 오 배 정도 차이 나거든요. 영상에서 잘 안 보이는데 하여튼 그렇고, 그래서 제가 이렇게 평정 수투 수원 해가지고 총 지금 세 권 나와 있잖아요. 겸사겸사해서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질문을 주시는 것들에 대해서 좀 답변을 드려보려 해요. 그게 뭐냐면 첫 번째로 시즌 원이랑 시즌 투는 뭐가 다르냐. 이거 진짜 제가 정말 <laughs> 수도 없이 많이 듣거든요. 그러니까 뭐냐, 뭐가 다르냐면 수투 같은 경우 시즌 원은 함수의 극한부터 미분계수 정의까지 있어요. 그러니까 보통 고이 시험 볼 때 생각하면, 중간고사, 기말고사 생각하면 중간고사 범위 정도까지가 시즌 원이고 기말고사 범위가 시즌 투다.
그러니까 난이도에 따라서 나눈 건 아니다. 단원별로 나눈 건데 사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기말고사 파트 범위가 수투에서 거의 킬러로 나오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얘가 좀 이 시즌 원에 비해서는 좀 많이 어려워졌다. 그거는 좀 감안해 주셔야 될 것 같고, 그 다음 두 번째, 이것도 디엠으로도 정말 많이 와요. 지금부터 해도 안 늦습니까? 이건데 사실 평정은 실전 개념을 바탕으로 한 책이니까 이제 칠월부터가 본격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시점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평정의 좀 진가를 알아보려면 사실 기출문제를 어느 정도 풀다가 체계화가 안 되었을 때 얘를 풀면서 아, 이런 거였어? 이 기출은 이렇게 푸는 거구나. 아, 이런 식으로 체계화 하는구나. 이런 게 중요하기 때문에 시기는 지금이 사실 가장 적기다. 근데 뭐 N수생 같은 경우는 이미 작년에 다 해봤기 때문에 삼, 사, 오월에 풀어도 되는데 고삼들은 지금 칠월이 딱 적기다. 그래서 구월 전까지 웬만하면 이렇게 해서 요 책들 이제 구월 전까지 해서 다 끝내는 게 무조건 좋고요. 마지막으로 또 정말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가 다른 인강 강사분이랑 병행해도 되냐 이건데, 뭐 결론부터 말하면 병행해도 상관없거든요. 근데 실전 개념을 설명하는 수업 같은 경우는 내용이 어느 정도 겹칠 수는 있어요. 근데 뭐 평정만의 개념이 있고 그 강사분도 그 강사분의 개념이 있겠죠. 그래서 좀 결은 다를 수 있겠지만 평정은 사실 개념을 알려주는 것을 목표로도 하지만 그것들을 뭐 하는 걸 목표로 해요? 체화하는 걸 목표로 하잖아요. 인강 다른 거 보고 있어도 충분히 같이 보는 거 무리 없다. 이렇게 해서 아쉽지만 칼로 이렇게 뜯으면서 언박싱 하는 건 못했고, 제가 수원 시즌 투 나오면 그거는 언박싱 영상을 제대로 한번 준비해 볼게요. 그리고 평정 뭐 맛보기 파일이나 뭐 후기 같은 거 궁금하시면 제가 고정 댓글에 다정북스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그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